경기도 재난기본소득 선불카드 등록, 분실, 재발급 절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는 선불카드를 분실한 경우에는 재발급이 불가능했지만 현재는 재발급이 가능합니다. 재발급 받기 위해서는 선불카드를 기명화 등록해야 되는데요. 기명화 등록은 자신의 개인정보를 무기명 선불카드에 등록하는 것입니다. 선불카드 기명화 등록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신분증과 선불카드를 가지고 농협은행에 방문해서 신청하거나 NH농협카드 홈페이지에 접속 후 카드, 기프트카드 등록 변경에서 본인 인증 절차를 거치면 등록이 가능합니다. 다만 어플에서는 등록할 수가 없습니다. 영상에서는 NH농협카드에서 기명화 등록하는 절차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명화 등록된 선불카드를 분실했을 경우에는 농협은행에 방문하거나 NH농협카드 고객센터 ARS 1644 4000번에 접수 또는 NH농협카드 홈페이지나 앱으로 신고를 하면 됩니다. 기명화 등록되지 않은 선불카드를 분실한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신분증을 가지고 농협은행에 방문해서 기명화 등록을 한 뒤에 분실 신고 후 재발급을 받습니다. 기명화 등록을 하려면 분실한 선불카드 번호와 CVC 번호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선불카드 번호와 CVC가 보이게 사진을 미리 찍어 놓거나 적어 놓으시면 됩니다. 선불카드가 훼손된 경우에는 발급지 시군 농협은행에서 재발급이 가능합니다. 이때 훼손된 카드와 신분증을 지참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NH농협카드 홈페이지에서 기명화 등록하는 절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콜센터가 휴무라 궁금한 사항을 문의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등록한 절차만을 올려드리니 여러분들께서 등록할 때와 다른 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점 감안해서 보세요. NH농협카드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화면에서 카드, 기프트카드, 등록 변경을 누릅니다. 사용 등록 화면이 뜨면 항목을 채워줍니다. 기프트카드 SMS 체크했더니 등록 실패라고 결과가 나옵니다. 그 이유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기프트카드 사용 등록 카드 수는 본인이 사용할 수 있는 선불카드 수를 선택하세요. 카드 유효기간은 08/2020으로 체크하세요. 이렇게 결과가 나온 경우에는 기프트카드 SMS 신청 체크를 해제하고 다시 등록을 해야 합니다. 다시 기프트카드 SMS 신청 체크 해제하고 다시 등록을 했습니다.
드디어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신청한 선불카드 2장이 등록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NH농협카드 공지사항에 등록된 선불카드 잔액 확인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NH농협카드 홈페이지 및 스마트앱 자동화 기기에서 잔액 확인 가능하고요. 두 번째, 재난기본소득카드 전용 콜센터에서 카드 번호와 CVC 값 세 자리 입력 후 확인 가능합니다. 이때 반드시 유효기간을 08월 20년으로 입력해야 조회가 가능합니다. 세 번째, NH농협카드 콜센터 1644-5330으로 전화를 해서 잔액조회 서비스 코드 1 잔액조회를 누르고요. 2 선불카드를 눌러서 카드 번호를 입력하면 잔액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선불카드 잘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